자, 사고력 문제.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수직선 위의 원점 여기에 딱 붙어 있다. 자, OA는 이 원의 지름이고 이 원을 수직선을 따라 오른쪽으로 반 바퀴만 굴렸어. 한 바퀴를 굴린다면 A가 다시 이 위에 있는 자리로 돌아올 텐데 반 바퀴만 굴렸으니 딱 여기에 A가 존재한다. 굴려가지고. 자, 원 위의 점 A가 수직선과 만나는 점, 즉 여기에 대응하는 수를 쓰자. 자, 그럼 반 바퀴만 굴렸으니까 A가 밑으로 타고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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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들이 딱 닿아서 여기에 딱 붙었겠지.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원에 여기서 출발해서 A가 달라붙는 요까지 길이하고 똑같을 거야. 이 반원인 호를 펼쳐서 붙이면 요렇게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다시 한번 이 반원 빨간색 둘레의 길이하고 수직선 위에 깔린 파란색 길이가 똑같이 딱 붙었을 때 이 A가 요 수직선 위에 A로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 A에 대응하는 수는 원의 둘레의 반, 즉 빨간색의 길이하고 똑같음. 그럼 이 빨간색의 길이를 구해보겠습니다. 원주는 어떻게 구하더라? 자, 원주는 2파이 r 이렇게 구할 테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이니까 2파이 곱하기 1은 원의 둘레는 2파이인데 빨간색은 반원이니까 2분의 1을 곱하자. 자, 그러면 빨간색의 길이는 파이, 파란색의 길이도 파이. 따라서 A에 대응하는 수는 파이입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